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리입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 묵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성경을 혼자 읽어도 충분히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책입니다. 그런데 혼자 읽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같은 본문을 읽는다면 더 큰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그룹으로 이렇게 말씀 묵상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묵상할 때 소그룹으로 진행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읽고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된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친구는 30분이면 되지만 어떤 분은 10분 만에 되기도 하고 또 1시간이 걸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시간을 미리 정해 놓는 것이 필요해요. 시간을 제한해 성경을 묵상하고 예를 들어 시간이 더 필요하다면 더 필요하다고 진실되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또한 성경 묵상한 것에 대해서 억지로 말하게 하거나 적용점을 강요하게 되면 다음에 부담을 느끼고 나오질 않습니다. 또 시간을 정해놓는 것이 너무 적게 느껴졌다면 동의하에 시간을 늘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배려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그룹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이탈되지 않도록 서로가 잘 챙겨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 성경을 묵상할 때, 개인적으로 묵상할 때 어떻게 했죠? 자기가 본문을 분석하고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소그룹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육하 원칙에 따라 정리한 것들을 서로가 서로가 이야기하면서 서로 비교를 하고 대조를 하면서, 아, 난 이렇게 정리했는데 저 친구는 저렇게 정리를 했구나, 이렇게 서로가 알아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함께 이 육하 원칙을 정리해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이럴 때 자연스럽게 소그룹에서는 이끌미가 필요한데, 가장 좋은 것은 교역자가 이걸 해주거나 선생님들께 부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이걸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학교에 다니는 크리스찬 선생님들과 함께 이것을 진행하면 더 큰 유익이 있습니다. 혹시 학교 선생님들이나 교육자들과 함께 하기가 힘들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시고 친구들 중에서 리더를 뽑으면 됩니다. 이끄미들이 이끌어갈 때 주의해야 될 것은요, 모든 사람에게 비슷한 시간을 주는 겁니다. 어떤 친구는 묵상한 게 많아서 길게 얘기하고 어떤 친구는 한 줄 적고 대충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길게 이야기한 친구는 요약해서 정리해 줄 필요가 있고, 적게 말한 친구에게는 강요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짧게 말하는 친구들에게는 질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묵상했는지, 어떤 걸 적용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모든 사람이 비슷한 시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는 것이 이끄미의 가장 큰 역할입니다. 또 이끄미들에게 중요한 것이 있다면 가르치거나 강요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모였죠? 성경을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모였죠. 우리는 이끄미들에게 가르침을 받거나 교정을 받으려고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고 누리도록 이끄미들은 노력해야 됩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이냐면 내가 정리한 내용을 잘 이야기하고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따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름이들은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꾸 내가 말할 걸 정리하고 있다거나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건 잘못됐는데? 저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아, 저 친구는 저렇게 느꼈구나 생각하시면서 잘 들어주는 것이 따름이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또 우리가 따름이들이 자기 이야기를 나눌 때 진실하게 나누는 거예요. 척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예전에 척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성경 많이 읽는 척, 기도 많이 하는 척, 열심히 사는 척 이렇게 했지만 그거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사람들 앞에 진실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따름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진실하고 친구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건강한 말씀 묵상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경을 혼자 읽어도 은혜가 되지만 소그룹으로 함께 읽으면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은혜롭게 소그룹에서 나눔을 진행하려면 이끄미가 저절로 필요한데, 이끄미의 역할은 시간을 잘 조율해주고 가르치거나 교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고 말씀을 잘 누리도록 도와주는 게 이끄미의 역할입니다. 따름이의 역할은 무엇이었죠? 내가 나눌 때는 진실되게 나누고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이론을 마쳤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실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실전을 통해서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는지, 그리고 육하원칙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저와 같이 해볼 텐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더 큰 은혜가 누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